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잡한 아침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지러워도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이 어제 이상한 얘기를 내놨습니다. 이십육억 원을 주고 산 흑석동 건물을 매각하겠다. 그리고 시세 차익은 사회에 반납하겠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시세 차익이 약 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는 이 건물 매입 사건이 불거졌을 때 아주 당당하게 해명을 했었습니다. 아무런 의혹이 없다. 팔순 노모를 앞으로 모셔야 되고 또 청와대를 떠나면 노후 대책이 없고 그리고 은행, 어, 은행에서 십억 원을 빌리고 또 뭐 사인에게서 또 돈을 좀 빌리고 해서 조달한 것이다. 순전히 나는 모르고 아내가 결정한 것이다. 이러면서 당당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세 차익이 생기면 기자들에게 한턱 쏘겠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그런 당당한 투자로 뭐 투자를 해서 시세 차익을 얻은, 얻은 것인데 그를 왜 사회에 헌납합니까? 그리고 이 건물을 왜 팝니까? 그렇게 아무런 문제 없이 정정당당하게 투자를 한 것이라면 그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이 부동산 정책에 일종의 누가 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가 그런 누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묻겠습니다. 일 년 전에 그럼 투자할 때는 누가 될지 몰랐습니까? 그때도 시퍼렇게 부동산에 각종, 관한 각종 규제 정책에 문재인 정권이 목을 매달고 있었을 때였는데 그때는 그러면 누가 될지 몰랐습니까? 자, 그리고 해명을 하더라도 또 어제 같은 발표를 내놓더라도 역시 국민을 아주 우습게 합니다. 대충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뭐, 아, 대단하다, 뭐 박수 쳐줄 것, 박수 쳐줄 줄 알았는지.
제가 김의겸이 국민을 속이는 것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김의겸이가 흑석동 재개발 지역에 건물을 사서 이른바 재개발 딱지 투자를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아, 그것은 모든 시민의 권리입니다. 누구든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재개발 딱지 투자가 뭐가 나쁩니까? 음, 다주택자도 아닌데 집 한 채 가진 사람이 그 집, 뭐, 아니, 근데 이 김의겸은 집도 없었습니다. 무주택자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는 돈 탈탈 털어서 재개발 투자를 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문제는 그가 청와대 대변인이라는 지위를 이용을 해서 일반 서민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특혜 대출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건물의 가치나 또는 그 알티아이, 이자 대비 임대소득을 따져서 대출 한도를 정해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권장 한도가 육억 원인데 그는 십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그것도 국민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이 부동산 관료 서류, 예를 들자면 면적이 얼마고 얼마나 상가로 활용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부풀린 정황이 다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특혜 대출이 가능했는가? 역시 자신의 그 고등학교 고향 군산입니다. 고등학교의 동창이 지점장을 맡고 있는 은행 지점에서 대출을 받은 것이죠. 많은 국민이 분노한 것은 그가 재개발 투자를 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특혜 대출을 받았다는 것. 청와대 대변인이라는 지위를 이용을 해서. 자, 두 번째는 청와대 관사에 입주하면서 옥인동에 살던, 전셋집으로 살던 그 전세보증금 사억 팔천만 원을 재개발 투자에 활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 관사는 지방에서 올라와서 서울에 거처가 마땅한, 거처가 없는 직원이나 아니면 경호실 직원처럼 어떤 비상 상황이 터졌을 때 신속하게 청와대로 가야 되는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경호처가 관리하는 시설입니다. 그래서 이 대기 수요가 많고 기다리는 사람이 많고 그리고 관리비가 저렴해서 상당히 인기죠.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들 다 제치고 옥인동의 전세집으로 살고, 옥인동이 바로 청와대 옆 아닙니까? 살던 사람이 옥인동 전세, 전세금을 사억 팔천만 원을 재개발 투자에 활용할 수 있었다는 것. 이것도 일종의 특혜 아닙니까? 새치기 특혜.
세 번째는 팔순 노모를 부양하기 위해서 또 노후 대책이 없어서, 그리고 아내가 결정을 했다. 아내를 팔고 팔순 노모를 다 팔았습니다. 그러나 재개발 투자하기 전에 김의겸의 순자산은 십이억 원 정도 됐습니다. 그 정도면 강북의 사십팔 평대 아파트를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순 노모도 부양할 수 있죠. 그리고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의겸과 그 부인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 소득만 한 달에 사백만 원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런 소득이 있는데 무슨 노후 대책을 걱정을 합니까? 그리고 청와대 대변인을 그만두면 청와대 대변인이라고 하는 정권의 요직을 맡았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에서 공공기관 장이나 공공기관의 임원을 당연히 배려를 해줬을 텐데, 그러면 최소한 삼 년 문재인 정권 내에 일 년에 이억 원 안팎의 높은 연봉을 받는, 그 이상을 받을 수도 있죠. 그런 직업을 또 가졌을 텐데, 적지 않은 돈을 저축할 수 있었을 텐데, 저렇게 뭐 팔순 노모를 부양해야 되고 노후 대책이 없다고 우는 소리를 했었습니다. 이십육억 원짜리 투자를 하면서 아내가, 아내가 혼자 결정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조국과 똑같습니다. 도대체 그 집안은, 그 부부는 어떻게 된 부부이길래 조국은 부인이 십억여 원의 펀드 투자를 하는 것을 몰랐다고 했고, 김의겸은 이십육억짜리 재개발 투자를 자신이, 자신이 아니라 부인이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국은 많은 지탄을 받자 법무부 장관 감투를 어떻게 쓴지 따기 위해서 그 펀드 투자 금액을 사회의 약자, 빈곤층을 위해서, 이, 이 박탈감을 느끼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헌납하겠다고 했습니다. 김의겸과 똑같지 않습니까? 아니, 저런 당당한 투자를 해놓고 왜 시사차익을 사회에 헌납합니까? 자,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왜 이렇게 가증스럽고 해괴한 행동을 할까요? 내년 사월 총선에 고향 군산에 공천을 받아서 출마하려는 것 아니냐? 아니면 나이도 아직 젊은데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너무 괴롭고 갑갑해서 저런 식의 액션을 보인 다음에 문재인, 문재인의 또 이 배려를 기다려서 문재인이 공공기관에 감투 하나 주지 않을까, 이 떡을 기다리는 거 아니냐.
선거 출마 또는 감투라는 떡을 위해서 저런 식의 알량한 이상한 무슨 헌납이니 또 뭐 해명이니 매각이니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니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 좌파들의 이런 심리구조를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자신들이 당당하게 했으면 아무리 뭐 반대 진영에서 공격을 하더라도 아는 내가 돈이 필요해서 했다. 왜 그 말을 못합니까? 저렇게 특혜 대출을 받고 뭐 청와대 관사 문제, 예? 아내에게 책임을 돌린 것, 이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약점으로 잡히니까 저런 식의 아주 허약하고 해괴하고 가증스러운 변명만을 내놓을지, 예, 내놓을 수밖에 없는 것. 좌파들은 왜 이렇게 당당하지 못한가요? 감사합니다.